안녕하세요. 매일 10분만 주식 매매하는 10분 트레이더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 가지 일이 꼬여가지고 매매를 제대로 못했는데 아침에 컴퓨터를 켰는데 컴퓨터가 안 켜지는 거예요. 그래서 왜 안 되지? 해서 제가 노트북이 있어요. 그래서 가끔 여행 가거나 하면 노트북으로 매매를 할 때가 있는데 노트북을 켰어요. 노트북을 켜고 HTS를 켜고, 근데 제가 노트북이 조금 느리거든요. 느린데 유튜브는 찍어야겠고 해서 녹화 프로그램 켜고 나서 매매를 했는데 HPSP가 조금 괜찮아 보여서 시가 베팅을 진입을 했어요. 제가 어제 관심 종목에서 드린 상단선에 넘어가는 흐름에서 좋아 보여서 진입을 했는데 장이 시작했는데 호가창이 안 움직이는 거예요. 안 움직이고 이상하게 돼서 저는 노트북이 문제가 있는 줄 알고 녹화 프로그램 때문에 느려져가지고 문제 있는 줄 알고 녹화 프로그램을 막 끄고 다시 HTS도 껐다 키고 봤는데도 안 되는 거예요. 너무 불안해가지고 일단 매도 주문을 막 시장가로 걸었는데 매도가 되긴 되더라고요. 그래서 불안해서 또 핸드폰 켜가지고 또 봤더니 핸드폰에서도 느리더라고요. 알고 봤더니 오늘 뭐 거래소에서 전체적인 문제가 있어서 안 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매매는 이렇게 됐는데 이게 <laughs> 어떻게 이렇게 매도가 됐는지는 모르겠어요. 호가창 움직이지도 않고 장애가 난 것 같은 느낌에서 불안해서 일단은 어떻게 될지 몰라서 시장가로 다 던졌는데 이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많이 아쉬운 날이었고 7월 마지막 매매였는데 오늘 이런저런 일이 꼬여가지고 그래도 다행인 거는 제가 컴퓨터가 망가진 줄 알았는데 다행히 모니터 문제여가지고 지금은 또 잘 되네요. 그래서 7월 마지막 날 이렇게 매매를 마무리했고 아쉬움이 좀 있지만 내일부터 또 다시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7월 매매가 마무리돼서 저는 제 7월 한 달 매매 결과 가지고 7월 결산 영상으로 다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